아, 가보입시다.
맞습니까?
제가 거의 한 열한, 예?
근데 플레 맞습니까? 진짜. 네, 플레 맞아요.
아,
약간 이빨, 이빨 탄 것 같은데. 약간. 일단 한번 믿어볼게요.
예.
<laughs>
제가 근데 열한 시 반쯤 밥을 먹기 때문에
왜 이렇게 늦게 먹어요?
가족이랑 같이 먹어야죠.
이야, 또 가정적이시네. 네?
일하고 딱 끝나고 오면은 그때쯤 돼가지고.
가정적이네. 예.
아, 그건 아니죠. 살짝 여기서 블루 뺏는 느낌?
혼자, 그, 그 혼자 가다 드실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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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블루 뺏는 느낌.
<laughs>
어떻습니까?
어, 어, 좋네요.
까꿍?
와, 역시 플랜은 좀 다르네. 어떻게 먹지, 저거? 지금?
어, 강타?
아하, 씨발.
<laughs>
아, 플레 맞아요. <laughs> 예?
마, 아니, 강, 아니, 강타 뺏은 거 존나 이득 아닙니까?
플레 맞아요, 진짜. 아, 지금 존망했네, 지금.
아, 아, 미니언 다, 다 놓치겠는데?
<laughs> 어, 존망인데, 약간.
맞춰주고. 아, 경험치 못 먹었다. 아, 조졌다. 경험치 지금 세 마리나 못 먹었기 때문에.
봤습니까, 지금?
오, 느낌 있네요. 자, 느낌 있네.
저는 명중률 한 구십 퍼센트 됩니다. 아, 뭐, 어, 깜짝이야. 씨, 어, 뭐야, 이거.
그 십 퍼센트 떨어졌습니다, 방금. <clears throat> 어? 뭐고, 이거?
좀 먹어, 저거. 바나?
아, 몸이, 아!
맞지?
마, 럭스 숨도 못 쉬네.
아하. 포킹 실린다, 포킹 실리야, 씨. 아, 정신을 못 차리네. <laughs> 이 족밥 새끼. 어, 바나? <laughs>
와우.
살아있네, 가만.
또익.
어, 제가, 제가,
뭐고, 이거? 잡았다.
잡았네.
힐 써드릴게, 힐 써드려.
어, 족밥이네.
슬로우, 슬로우, 무한 슬로우, 무한 슬로우.
어, 족밥이네. 나서!
이거, 이거.
바로 이거, 이거! 살아있네. <laughs> 좋았다. 와. 잠시만. 아, 뭐, 아이템 살 게 없다.
아니, 뭐, 하루 종일 쇼핑합니까?
아, 좀 이해해 주십시오. 실버라 가지고. 아니, 골드가 실버한테 근데 훈계해도 됩니까?
어.
어? 아, 골, 골레기 새끼가.
자, moving, moving. Moving.
<laughs>
Moving 봤습니까, 방금?
죽겠는데.
자, 자, 이 날라올 때. 오케이.
아, 저 골레기 진짜, 이씨.
아, 이거를, 이거를 평타로 마무리를 하네.
내가 캐리 해야겠네. 내가 캐리 해야겠네.
까비.
어?
오케이.
내가 버스 태워드려야겠네.
아니지, 아니지.
버스 탈래?
어, 미니언 아니지, 미니언 아니지. 그런 거 저 상당히 민감합니다.
<laughs> 어, 그렇습니까? 근데 이건 뭐야지?
오케이.
어쩔 수 없는 건 뭐야지?
어, 그건 아닌데.
<laughs> 아, 미니언 욕심.
방금 뭐,
<laughs> 미니언 욕심 좀 많으시네.
아니, 어, 더블 느낌 있습니까?
이런 거다. 이거지? 봤습니까?
아, 이거, 나오나?
쓰리쿠션 봤습니까?
<laughs>
뭐 대놓고. 걸리라.
먹어. 아니, 아니, 아니.
아, 까비.
먹어, 이거.
뭐가 좀 마.
아, 경, 경험치기 미친나.
아, 저,
어, 물론 느낌 있고.
제가 지금 킬각 나왔거든요.
예. 나이스.
오케이.
잡았다, 잡았다, 이거.
잡았다, 잡았다. 나서! 나서!
이거 아인겨.
뭐, 이거, 이거! <laughs> 어, 괜찮은데?
어, 개사기네.
느낌 있는데?
느낌 있네.
예.
무비. 가자, 가자, 잡았다, 이거.
느낌 맞거든! 느낌 맞거든! 느낌 맞다!
와, 이걸 못 잡네.
아, 깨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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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 깨비. 아, 많아.
어, 카타리나 왔다, 카타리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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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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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더블유.
뛰어! 아, 잠깐만. 아, 내가 스펠 잘못했네.
뭐야, 이거.
조질났다.
점멸이 없네.
어, 좆됐다.
나이스.
씨. <laughs> 천면 없네. <laughs> 어쩐지, 씨. 어,
자, 이제 육 렙 때문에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딱 공을 맞추면은 딱 띄운 다음에 이제 스팅님도 이제 딱 공 쓰는 느낌.
예.
뭔 느낌인지 아시죠?
예, 모르겠습니다.
그, 제가 만약에 공을 맞추면 이제 스턴 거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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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무빙.
야, 무빙 보소.
무빙.
맞네.
막 맞춰주고.
약간 플레, 플레 맞네. 플레 맞네. 예?
맞지? 어, 오케이, 공, 공 배웠어. 나이스. 자, 이제, 자, 스턴 맞추면 됩니다.
응.
아시겠죠?
오케이, 오케이. 신호 주이소.
자, 무빙. 자, go go! 자, 이 새끼, 이 새끼 노려, 이 새끼 노려. 자, 와드 해주고.
가자! <laughs> 어, 저밥이네.
아, 이거지.
아, 제가 먹어도 됩니까, 킬?
자, 먹, 먹어도 됩니다.
야, 역시 대인배네.
우리 딜, 딜 서폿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예.
먹어요.
뭐고, 이 새끼야. 뭐, 뭐하노? 뭐하노?
먹어!
어, 안 돼!
오!
안 돼!
아이, 나이스.
어, 살, 살았나, 살았나, 살았나? 어, 살았다. 와, 씨, 다행이네.
자, poking 스근하게 한번 해주고.
음. 아니, 근데 씨, 우리 정글을 뭐하노, 지금?
어, 오케이.
예? 정글 차이 오지네, 진짜.
이럴 때 그냥, 아, 또 채팅 치면은 급발진하기 때문에 채팅 절대 치면 안 돼.
예. <laughs> 아니, 사람들은 뭐만 하면 뭐 정글 차이 막 하더라고요. 제가 정글 많이 해봐서 아는데.
에, 살짝 기분 별로 안 좋습니다.
맞죠? 예, 맞아요.
온라인이기 때문에. 자, 여기 매 하나 날려주고.
어, 뭐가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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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예, 예상치 못하게 일로 가서 궁 셔틀.
깜짝대노? 열로 가서? 열로 가서? 아, 맞네.
알지, 알지, 알지.
까베.
아, 여기 있다. 욕무라, 욕무라, 욕무라. 자, 이 새끼 일로 올 거란 말이죠.
어. 왔네.
자,
가자! 까비, 까비. 어, 죽였어!
나이스.
하하하!
자, 카타리나.
나서,
카타리나. 자, 이거는 어떻게 하냐. 이 새끼 자꾸, 이 새끼 자꾸 뺍니다.
어, 집에 가시면 됩니다. 자, 왼쪽에 있습니다. 왼쪽에 조심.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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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어떻게 하냐. 이 위로 싹 돌아가지고, 집을 가, 집을 가.
음? 오케이! 죽였어.
자, 이거, 이거 잡아, 이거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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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공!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하하! 이거 아닙니까?
이거지.
이야, 플레 맞네. 하하하하. 어, 플레 버스 탑니까?
가, 가야죠.
에?
당연한 거 아닙니까?
<laughs> 어, 근데 무빙 좀 하시네.
당연하죠.
어, 인정할 수밖에 없네, 이거는.
난리, 난리.
저도 와십니다. 저도 와십니다.
자, 공이 십니다. 어?
약간 유인해, 유인해주세요.
자,
제가, 어디 제가, 뭐 어디 가노?
저거까지, 이거까지.
어디 가노? 제가, 봐라!
야! 어, 뭐, 뭐 하는데?
이거 아이가! <laughs> 어, 쓰리 쿠션 아이가?
뭐 하는데? 자, 이제 타워에, 이제 우리 라인 형성이 됐어요. 이제 여기서 개두드리 패면 됩니다.
살짝, 살짝 각 나왔거든요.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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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나, 봐라, 봐봐라!
온다, 온다. 그렇지. 이런 거 봐봐. 바로 캐치해주면서.
자, 그 궁, 궁 한번 써보세요.
자, 여기서. 아, 근데 안 써도 잡을 듯.
바로 녹입시다. 어,
자, 여기, 이제 시야가 없으니까 여기서.
어.
자, 보세요. 자, 자, 여기, 아, 살짝 앞무빙. 살짝 앞무빙.
무빙.
지금!
나서! 제가,
모아보고!
됐다, 됐다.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제가 라이.
봐라.
에. 들어가.
어, 이거 카메라가 좀 잘했네, 이거.
어. 어, 근데 조합 괜찮은데, 애쉬랑. 맞죠?
예, 괜찮네. 이런 거 딱 견제.
어, 어, 못 가.
나이스.
<laughs>
저 그리고 이런 거 원래 타워 치면 안 되는데.
예.
아, 아, 그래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왜냐면 유리하니까. 아, 아니, 미니언을 예. 태워야죠. 어떡하려고요? 미니언을 없애야죠, 타워로. 그럼 상대가 경험치 못 먹잖아요. 음, 뭔 느낌인지 아시죠? 그래서 최대한 타워는 마지막에. 뭐, 경험치를 못 먹는다고요? 누가요? 그러니까, 우리 미니언 여기 박히잖아요. 맞죠? 예, 예. 근데 우리가 타워를 깨버리면 얘네가 안 죽잖아, 우리 미니언이. 아, 아. 근데 타워를 최대한 늦게 깨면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미니언이 다 죽겠죠? 그렇죠.
그럼 상대는 경험치를 못 먹는 거죠.
음, 아.
뭔 느낌인지 아시죠?
어, 좀 배웠네요. 예? <laughs> 좀, 좀 배우신 분이네.
어떤 느낌? 아, 한번 갑니까, 이거?
어, 다 때려 빠부죠, 뭐. 죽으려고 좀 환장했네, 저.
마, 여기.
뭐, 집에 안 가나?
마, 이거지!
뭐, 뭐, 집에 안 가나? <laughs>
어, 나, 어, 뭐야?
아, 괜찮아, 괜찮아.
뭡니까? 어, 아, 소리 쳤다.
쓸,
아이씨.
아, 막 선엔치노. 아, 막,
지지! 자,
너무, 너무 밟았네. <laughs>
그, 밥 먹고 보시죠.
예, 밥 먹고 보죠.
저녁에. 예.